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식강의 그대에게 이정열입니다. 자, 오늘은 새로운 마이크로 인사를 드렸습니다. 혹시라도 노이즈라든가 조금 이제 소리가 너무 시끄럽다든가 그렇다라고 하면 댓글로 남겨주시면 제가 조절을 좀 하도록 할게요. 제가 이제 영상을 촬영을 하는 거랑 시청하시는 분들이랑 상황이 좀 다르니까 일단은 뭐 그런 문제 있으면은 댓글로 남겨주시고 혹시라도 문제 있다라고 해도 조금 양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한전기술 보도록 할 텐데요. 일단은 시청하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참고로 이제 한전기술은 제가 경제방송에 나와가지고 종목들을 안내드리고 한 28% 그 이상으로도 상승한 적이 있는 그런 종목이기도 합니다. 물론 우리 텔레그램의 공유방 여기 보시면 한전기술 10월 21일에 공유를 좀 드렸습니다. 10월 21일이 한 10월 21일 한 이때쯤 여기 이때 조정을 받고 슈팅 흐름들을 보여줬죠. 지금은 여기까지 한 30% 가까이 상승하는 모습들, 이 촬영일이랑 그 뒤에 또 추가적인 상승 흐름들을 보여준 것들이랑은 좀 차이가 좀 있어요. 뭐 어찌됐든 간에 텔레그램에서 우리 여기 무료방 들어오시면은 무료로 이제 무료방이죠, 무료방. 링크 클릭하시면 들어올 수 있다라는 거 참고로 좀 해주시고, 자, 감안해서 봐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은 21선을 좀 이탈하면서 마이너스 3% 정도 주가가 좀 빠졌습니다. 외국인들이랑 기관이랑 금융투자 투신에서도 매도 모습들을 좀 보여주고 있고, 개인 투자자들이 순매수 흐름들을 보였습니다. 자, 오늘은 좀 뭔가 악재가 있나 이런 것들을 좀 찾아봤는데 사실 크게 뭐 악재 같은 거는 없는 상황들이었던 것 같아요. 약간 우횡보 흐름들에서 이 고가놀이를 하고 있는 와중에서 원래 평소 시장이었더라면 여기서 좀 반등이 좀 나왔을 건데 아래 꼬리를 딱 말아 올리면서 주가가 반등 나올 가능성들이 좀 있었을 텐데 오늘 시장이 좀 어땠죠? 시장이 굉장히 좋지 않았습니다. 여기 보면은 오늘 개인 투자자들만 순매수 흐름들을 보여주고 외국인이랑 기관이랑 순매도 흐름들로 시장을 좀 주도를 했습니다. 자, 순매도 흐름들 좀 엄청나게 많은 매도량이 좀 나오지는 않았습니다. 시장에서 또 코스피 시장 같은 경우에서는 21선을 좀 지키고 있다가 좀 빠지는 모습도 보였어요. 결국에는 2400포인트에서 지지를 좀 받는 양상이긴 한데 그래도 21선은 약간 이탈하는 모습들을 보여주다 보니까 투자 심리가 좀 위축되고 있는 모습들이었고, 코스닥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지수로 보면은 711 이걸 이탈하진 않았거든요. 근데 오늘 저가가 717, 21선을 좀 이탈하는 모습들. 약간 이 돌파를 하면서 또 이 보면은 코스닥 같은 경우에서 영역을 지우게 해버리면 21선을 돌파를 하기 직전의 흐름들, 21선에 61선을 뚫어주면서 이탈을 하냐 반등이 나오냐 방향성들이 좀 결정이 되기 전에 직전에 그런 상황들이라고 할 수 있겠죠. 코스피는 약간 이탈하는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는데 또 오늘 뉴욕 증시가 좀 괜찮은 모습들을 보여주면 또 반등 나올 상황들 기대를 해볼 수 있는 상황들이니까 이런 것들은 일단은 확인을 하고 대응을 방향성들에 맞게 잡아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일단은 오늘 지수가 빠진 요인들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중국에서 지금 이전에 우리 지지난주까지만 하더라도 중국이 제로 코로나 정책을 완화할 거다, 정책을 선회할 거다. 그 말은 뭐냐, 지금 중국에서 코로나가 확진자가 나왔다라고 하면 2명, 3명 확진자 나오면은 도시를 완전히 봉쇄를 시켰었거든요. 봉쇄를 시키다 보니까 소비가 안 되고 경제가 안 돌아가니까 세계가 이제 소비 뭐 원자재 같은 것도 그렇고 유가도 그렇고 소비가 안 돼버리니까 경기가 좀 멈춘다. 세계의 공장이 멈춘다. 이런 우려감들이 있는 상황들에 있어서 이제 중국 시진핑이 연임이 확정이 되고 나서 코로나 확진자가 발생이 된다라고 해도 그래도 이전처럼 강경하게 도시를 완전히 봉쇄를 하진 않겠구나. 이런 우려감들이 있었는데, 간밤에 지금 폭스콘의 애플 공장이죠. 폭스콘에서 노동자들이 대거 이탈하는 모습들 보여줬습니다. 코로나 확진자가 계속 연속적으로 확산이 되고 있다 보니까 중국에서 이런 봉쇄를 좀 강하게 유지를 하는구나, 이런 것들이 좀 확인을 했는데, 엄청나게 뭐 이전보다 더 수위가 높아지고 막 그런 것들은 아니에요. 근데 폭스코 공장에서 좀 이탈을 한다 그러면 또 이제 도시가 봉쇄가 되면서 경기가 좀 안 돌겠구나, 그런 우려감들이 반영이 되면서 오늘 시장이 좀 빠지는 모습들 보였습니다. 좀 진정한 모습을 좀 지켜 체크를 먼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이전이랑 시장은 좀 양상이 다르긴 합니다. 21선을 돌파를 하지 못했던 이전의 시장과는 다르게 최근에는 21선을 돌파를 했던 상황들이었고, 61선도 좀 되돌리는 모습들을 좀 기다리고 있는 상황들이니까 양상들은 달라요. 2400포인트가 오면은 제가 이제 단정하건대 2500, 2600포인트 이하는 시장이 저평가 영역이 맞습니다. 그러니까 단기적인 부분들이냐, 단기적인 조정이냐, 아니면 장기적인 상승 흐름들을 노려보고 저가 매수를 할 것이냐, 우리가 이런 부분에서 결정을 하실 필요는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렇게 되면 한전기술 원전 쪽에서 지금 모멘텀이 있는 게 여러 가지가 있죠. 지금 첫 번째로는 폴란드가 있고, 그리고 사우디 있고, 체코, 영국, 루마니아 또 등등등 이렇게 원전 있죠. 그런 상황에서 더군다나 한전기술 같은 경우 원전 해체 그런 것들도 모멘텀이 좀 연관이 좀 되어 있는 상황들입니다. 자, 이런 상황에서 원전 모멘텀들 좀 시장에서 좀 죽었나? 이런 의심을 해볼 수 있는 상황들이긴 합니다. 21선을 이탈하는 모습들. 상단에서 고가놀이를 하면서 차익 실현 매물들이 같이 나와주고 21선을 이탈했어요. 당연히 매도 물량들이 나올 수도 있죠. 저라도 만약에 비중을 좀 축소를 시켰을 것 같아요. 오늘 같은 상황에서. 자, 21일에 제가 매수 접근을 했다라고 해도 슈팅이 나올 때 어느 정도 올라갈 때 야금야금 매도를 하다가 떨어질 때도 매도를 하고 추후에 더 떨어진다라고 하면은 더 매수 타점으로 잡겠죠. 나중에는 또 원전에 대한 이슈들이 또 나와줄 거니까 그때를 기회 삼아서 추가적으로 매수를 해서 평균 단가를 낮추는 전략입니다. 물론 저 같은 경우에서는 만약에 21일에 접근했다, 이때 접근했다, 그러면 이때까지 또 오면은 수익 난 거를 도로 뱉어내야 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비중을 어느 정도 확보를 해둔 상태에서 떨어지면은 또 수익금 합해가지고 또 추가적으로 매수를 하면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증시의 주가의 방향들을 보면서 결정을 하자라는 그런 의견들. 자, 이전 같은 전일, 이제 지난 금요일까지만 하더라도 21선은 지지를 받고 돌파를 해줬다라고 하면은 크게 슈팅이 좀 나와줄 수 있었던 공간이긴 해요. 근데 오늘은 시장이 어려우니까 여기서 음봉이 좀 나왔었고, 이 빨간색으로 내일장에 시장이 좀 다시 회복이 되면서 양봉이 나와주면은 그대로 다시 되돌리는 모습들 살짝, 그러면 이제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게 되돌리는 모습들을 보인다라고 하면은 우리 눌림목이었구나, 눌림목이었구나, 이렇게 확인을 할 수가 있는 상황들이죠. 결국에는 제가 이제 제시를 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 60일선 있잖아요. 60일선 6만원대 이 부분의 주가를 버텨주면은 비중을 좀 축소했던 것들을 좀 매수를 할까 고민을 좀 해보고, 여기서 다시 좀 반등이 나온다. 반등이 나오고 돌파를 한다. 그러면 또 이때 또 추가 매수를 해도 상관없잖아요. 어차피 수익을 본 거는 확정을 지었으니까 또 추가적으로 매수를 한 다음에 또 상승 흐름들 돌파를 하느냐, 7만원 부근들 포인트 체크를 해보시고, 이 방향선들을 결정하는 가격대가 6만원, 그리고 여기 6만 5천원, 그리고 7만원대라는 거죠. 여기서 주가가 돌파를 하느냐, 돌파를 하지 못하느냐, 지지를 받아주느냐, 지지를 받지 못하고 이탈을 하느냐, 다시 돌파를 하느냐. 자, 그러면은 여기서 또 이제 뚫어주느냐, 장기 이평선도 이렇게 있을 거고, 자, 이 가격대가 7만원대, 6만 5천원, 6만원대라는 겁니다. 상단, 중간, 저항, 지지, 이렇게 세 가지 포인트 체크를 하시고, 여기에서 이탈을 하면은 내려왔을 때 추가 매수를 해야겠구나, 평균 단가를 낮추겠구나, 아니면은 내려왔을 때 매도를 하고 내려왔을 때 재매수를 해도 평균 단가는 어차피 똑같으니까 수익을 확정을 지어야겠구나. 약간 이렇게 전략적으로 접근하시면 되는 거예요. 이게 대응 전략이라는 겁니다. 대응 전략. 자, 한전기술 같은 경우에서는 주가가 좀 빠지더라도 추후에 반등이 나와줄 수 있는 게 원전 모멘텀을 이어간다 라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한전기술에 대한 부분들 이렇게 참고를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저는 만약에 혹시라도 진짜 5만원 부근들이 온다? 그러면 이건 좀 기회가 아닌가 그런 생각들이 좀 듭니다. 뭐 참고만 해주시길 바라고. 자, 이런 개인적인 생각들 말씀을 좀 드리는 것들이니까 투자 판단은 여러분들이 해주시기를 바라고요. 저도 100% 전부 다 맞출 수는 없어요. 신은 아니니까요. 참고만 해주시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우리 무료 공유방 여기 종목들 실전 투자 여기 와가지고 함께 보시면은 충분히 도움이 되실 거라는 거 안내드리면서 여기서 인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